한 열 몇 방 박아야 죽는 거 아니냐?
아니야.
에이, 뭔 소리야? 네 발이면 가.
어, 네 발이면 가.
머리에? 몸 네 발?
몸. 어.
아, 그래?
몸 네 발 다섯 발?
퍼버버벅 이렇게 가지.
이레 까빠 기준?
뭐, 머리도 세 방이면 가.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상갑은 더 버티겠지.
머리도 세 방이면 가지.
아, 이 네 발은 맞췄어, 몸에.
브라보. 바로 뺨.
나는 한 열 몇 방 맞춰야 되는 줄 알았지? 어, 한 네다섯 방 맞췄는데? 개피였으려나?
그 거리별 데미지 감소도 70m인가 80m 이상일 텐데.
아니면 그거야 그거. 팔다리 맞으면은 많이 안 달아. 팔다리 다섯 방인가?
아, MG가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써야겠다. 아니, 존나 많이 튀더라고. 일부러 수직 꼈는데. 뭐 M4보다 더 튀어.
없다?
클? 왼쪽 해안가 클? 오른쪽 3창 클? 클, 클, 클.
여기 떨어졌어.
아?
거기 떨어졌어.
핑 쪽?
응, 핑에 떨어졌어.
뭐야, 삼창이도 없다고?
어. 일단 내가 중간 섹터 털게 그러면. 지금 파밍 동선이 겹치네.
응. 성호야, 니 거기서 중앙으로 쭉 올라가라. 아니, 니 위로. 나 위로만 올라갈 테니까.
어, 가로로 털려고 했어.
아니, 내가 이제 오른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다 자기 라인에서
서로 한 라인 먹겠다는 얘기 똑같아.
응, 그렇게 하면 돼.
나 털고 싶은 대로 털면 안 돼.
그러든가. 편할 대로 해.
고마워.
저거 그냥 해보는 말이야.
응? 뭐?
선플라워.
그냥 아갈질하고 싶은 거야. 저 관종 새끼.
<laughs> 가죽 새끼라니.
관종 친구야. 어?
이 새끼가?
어?
왜?
템이 좋아서.
이쪽 없나?
여기 스크스.
야, 야,
나 이쪽 있어.
SMG parts 좀. 벡터 다시 들었어.
<laughs> 여기는 카고.
카고 필요 없음.
너도 필요 없어.
1번 핑에 스크스.
AR 보정기 남아. 여기.
AR 보정기 확보해놓음.
AR 보정기 여기 또 있어.
어디? 2번 핑?
여기, 여기.
오케이. 이쪽
야, SMG parts 주고 가.
윗라인 아무것도 없어.
목라인은 많을걸?
아니, SMG parts 주고 가.
SMG 파츠 없어.
없다고?
동포 약간 거짓모드?
은근 잘 안 나와.
아!
홀로
아이, 무슨 소리야, SMG 주고 가.
레드 도트 배율 필요해요.
다 필요한 거 아니야?
있는 게 없는데?
홀로 레드 도트 배율. 야.
나도 그렇게 필요하긴 해.
나 여기 아랫마을 갈게.
배율은 남아.
형 먼저 줘.
동이 먼저 줘. 뽕. 나 저기 3번 핑 가서 먹으려고.
그래, 거기 있다며.
여기 가서 3차 갈 거야?
레다 2개 남아.
싫어.
오케이.
레다 없어서 죽지 말고 이거나 먹어 그냥.
나 여자 있어.
나 홀로 있어. 버려도 돼.
헐러. 왜 이제서야.
아, 손잡이 없나요?
나도 없구나.
나 오른손잡이.
뭐라는 거야? 병신이.
왼손을 비비고.
뭐야, 여기 누가 안 먹고 갔어? 사배율 있잖아, 여기.
오로로?
3번, 2번? 거기 너잖아.
아니야. 나 오른쪽에서 위로 북상만 했는데?
스르륵 드실 분.
병신이.
슈르르?
소음기도 있습니다.
나 먹을래.
여기다 버릴게요.
<laughs> 히히히, 먹으러 가야지. 소음기 없었으면 안 먹었다.
원래 내 거였는데 내가 버렸어.
응.
왜 버렸을까요?
에미사.
정답입니다. 아, 맞다. PC방이지.
<laughs>
PC방에서밖에 안 하는 놈이 뭐 <laughs> 새삼스럽게.
그러게.
아무도 없네.
그것도 새삼스럽지 않다.
어디다 버렸냐?
그 집에 있어.
찾았어. 형아, 그거 필요 없냐?
그래.
뭐?
나 대탄 하나만.
삼창 쪽으로 갈게.
아, 근데 SMG parts 진짜 존나 안 나오네. 왜, 원래 잘 나오는데.
AR 보조기 필요 없지, 성근아.
어, 나 있어.
응, 내가 물어보려는 게 그거였어.
M개도 없어?
어, 나도 없어.
손잡이도 없고? 아, 청호가 털었던 데는 다시 가봐야 돼. 있어.
없어.
아, 먹을 게 있어. 니가 봐, 뭐야, 구상 있네.
없어.
청호가 털었던 데는 다시 가야 돼. 뭔가 많아.
청호가 좀 헐거워. 좀 널널해.
그거야. 약간 조금씩 남겨두는 게 예의야.
여기 이뚝 두 개.
어, 나이트요?
M개, SMG, parts.
나 SR parts 필요해요. 대탄도 필요하고
나도.
배율도 없어요.
나도. 배율 성근이한테 받아. 배율 성근이 아까 있다며.
아, 그래? 있어? 몇 배율이야?
나 배율이 없는데 너?
배율 남다며. 그래갖고 서로, 청호랑 나랑 서로 그랬잖아. 동혁이 줘요? 성근이 줘? 뭐야, 청호 줘? 이랬잖아.
그거 배율 아닌데?
뭔데?
뭐야?
채탄이랑 아까 전에 몰라? 배율은 아니었어. 내가 지금 이 배율을 끼고 있는데.
나도 2배율이야.
레드옷이 두 개 남는다 그랬지.
배율 남아요? 이러잖아.
야, 여기 손잡이 뭐 치크 패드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
2.
말을 안 해주니까.
치크 패드 내가 줄게.
근데 넌 뭘 끼냐?
예. 어차피 에미사니까. 무한 들어가자. 무한.
좀 자기장이 너무 족같은데 차를 타고 빨리 그냥 관통을 했으면.
그러니까 가는 김에 쓱 훑어보는 거지. 쓱.
내가 스르륵으로 스르륵 훑어볼게. 너는 가.
르르르 르르르.
털린 거 같은데? 안 털렸고.
어, 안 돼.
손잽스만 하나 먹으면 되는데.
데킥 있다.
SMG?
아니, AR.
AR이겠지?
아, 씨발, 내가 이거 벡터를 왜 쓰겠다고 이 지랄하는 거지?
벡터맨 되려고.
옥이 생긴 거야?
벡터맨 이글.
모르겠어, 나도.
여기 우리 고양이도 안 털려있다?
데킥 떨거나.
나?
응.
거기 핑 찍어놨는데?
응, 꺼져. 쉣.
한번 핑.
아, 이거 구상 먹어놔야겠다. 구상이 하나밖에 없었네.
여기 라그 있어. 도요.
라그?
라그.
그게 뭐야?
라이트 그린.
그거라도 껴야 되나?
M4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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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필요 없습니다. 콩비지예요.
수류탄이 많아서 씨발 들지도 못해. 가다가 떨굴게.
어.
여기 떨궜음?
밖에지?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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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어. 어.
길바닥에 떨굴 때는 풀떼기 없는 데가 좋아.
그렇지, 안 보이지. 야, 창호야.
음.
가자.
약 줘.
가자 친구들.
MG 필요 없다고 했지? 네.
먹었어.
내가 줬어. 하나 챙겨놔줘.
네.
이따 M4 나오면 바꾸게.
아, 나 이미 떠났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이 가방이랑 상가방이랑 차이 존나 크네.
그지?
여유가 달라.
됐어.
근데 난 이상하게 삼가방 들었을 때 별로 안 챙긴 것 같은데 금방 꽉 차더라. 이 가방 들면 반면에 여유가 좀 있고.
그리고 AR이랑 총 두 개를 다 7탄 쓰면은 이, 이 가방 빡세.
그러면 존나 무겁지. 성우야, 거기 니 있는데 다 안 털려있지?
응.
SMG 데킥 없어? AR 대탄이나? 남는 거?
그러고 보니까 오늘 SMG 데키를 한 번도 못 봤다.
그거 원래 잘 나오는데.
SMG 못 봤어.
원래 은근 잘 나오는데?
손잡이는?
손잡이는 지금 라이트 그림 여기 있어.
아, 그거 먹어야겠다. 아까 씨발. 못 먹고 하고.
띠 바꿔. 이 집 쪽방.
자기장 다리 건너야 돼?
안개, 어우, 야, 뭐 세 번 연속 안개냐 지금. 2번 핑 지우시고.
수류탄, 수류탄 여기 삼거리인 것 같아.
잠깐만. 아, 대탄.
동포 빨리 와야 되고. 3번은 천천히 가고.
우리 어디 다리를 건너? 이 다리? 이 다리.
이제 위험하다. 그냥 위험하다. 어디 가든 위험하니까 그냥 알아서 가자. 아무 때나 가.
가까운 데로 가자, 뭐.
차 안 보여? 야, 성근 너 flare gun 있다 그러지 않았어?
그거 전판이야.
전판.
못 쓰고 죽었어. 애들 면상에다가 쏠걸.
응.
저는.
그리고 flare gun 패치돼가지고 소환할 수 있는 각도로 이제 에임을 올리면 동그라미 표시 생겨.
아, 진작에 그런 거 해주지.
그거 없으면 소환 안 되는 거야. 그것 때문에 뭐냐 뻘짓거리 하는 상황이 좀 생겨서 패치했나 봐.
어, Are you ready?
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저 새끼 또 저런다.
뭐야? 뭘 샀어?
그냥 쏜 거야.
어,
뒤질까봐. 한 발도 못 쏠까봐.
어. 그냥 액땜이야?
까땜이야, 새끼야.
불뱀이. 저기, 저 위에 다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오졌다리야. 야, 바로 위에 있구만.
아, 이거 바로 위에 언덕이다.
여기 있구만.
넘어가서 능선 아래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아.
모르겠어. 좀 먼...
폭이 존나 가까웠어.
어, 폭은 가까웠어.
알았어.
우리 그냥 다리로 가자.
알았어.
이봐, 이봐.
쟤네 싸울 동안 빨리 가자.
능선 넘어갔대. 능선 넘어. 강둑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아니야, 위에 있어, 위에.
오케이.
이거, 나,
우리 위에 있어.
가자.
쟤네 어차피 뭐.
다리 건널 때 피 boosting 한번 다 만땅 채우고 가.
야, 야, 아이디 쩐다.
왜? 100.
181에 75kg, 14cm.
꼭 그거 적는 애들 있더라. 뒤졌네.
어, 윗다리네, 윗다리. 아, 자기장 끝에 불안한데?
동파스 후진입.
피 좀 채우고.
천천히 들어가자.
오른쪽 집가에서 싸운 것 같다. 느낌이.
응.
어차피 3핀이지라.
파이난에서 나와서 자기장 인접하는 지역 쪽 대충 위험하니까 그 와중에 또 파밍을 한다고? 그냥 빨리 와, 이 자식아.
아이, 구상 먹어.
자기장에 들어갈 때 위험한데.
구상만 먹고 바로 가. 아, 루인스, 여기 절벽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위에를 봐야 되는데.
따개비처럼 운용하는 거지.
없다? 성관 우리 앞에 없는 것 같아.
털렸어.
응, 알아. 시체옥에 들어갔어.
제 3초.
2초. 오케이.
야, 언덕 위에, 언덕 위에. 195. 얘네 우리 못 봤어. 봤다.
자기장 진입할게 일단.
그러지.
나 수류탄.
나 뒤로 돌아갈게.
연막 없어?
없어, 없어.
아.
아씨.
어디야, 형누나?
내 좌우. 내 양쪽. 내 지금 위치에서 양쪽이다.
나 좀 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총원 셋. 4명, 4명. 풀 스쿼드.
야, 뭐야, 오른쪽에서 쏜 거 같은데?
우만.
아, 오른쪽에서 쏜다. 아.
걔네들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애들.
동포야.
저기 뒤에 있잖아, 저기 평에.
어디야?
네 위에 있어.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
저기 있다.
동포야, 거기서
저기 새끼 때문에 그래, 내가. 요거. 내 위에 있는 애 쏴준다.
지금 네 머리 위에 3명인가 4명 있거든?
바로 위에?
근데 FSG라는 팀인데 창호가 한 명 눕혀놨어. 그러니까 네가 창호 올라왔던 길목으로 언덕 올라와.
가고 있어.
그리고 창호 빼!
성호야, 빠져 그냥.
빼!
응.
자기장 위치 좋다. 자기장으로 가.
들어가서 쬐자.
얘네 와야 되니까
건너편에 있는 애랑 싸울게.
어,
얘네 자르고 가던
집 일단 들어가 있자. 집이 제일 안전할 것 같은데 지금?
어.
언덕 위에도 있어.
씨발. 개놀랬다.
왼쪽 동일선상에 적 있다. 이 집 먹고 쟤네 건너오는 거 봐. 뒤.
건너온다.
어디?
여기.
오케이.
더 오른쪽이야. 창호야. 오른쪽 끄트머리로 넘어가고 있어.
아, 오케이.
한 명은 아니다. 한 명 붙었다. 어, 거기.
어,
쟤 자기장 지져지고 있고 라이플로 쏴 창호야.
응.
천천히 하고.
아이, 씨발, 이건 각이 안 나와.
하나 기절.
나이스. 쟤 두 번 기절. 짭죠.
어, 깜짝이야.
응, 됐어.
그 새끼 확킬.
아야, 바로 앞에.
확인.
아이씨.
엄폐 끼고 쏘라니까.
해가지고, 아이씨.
돌 뒤에 있지 거기.
동파야 일단 돌 뒤에 돌.
어, 나 살리지 마.
잠깐만. 아, 씨발 저기 안 된다.
일단 연막은 피워놓을 수 있으면 피워놔.
연막 없어. 야, 일로 와봐.
아니, 내가
20초.
올라오면 살린다.
올라갈게.
쏠 수도 있으니까 쏘.
어, 죽었어. 아씨, 너무 급해가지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더
바로 앞에 돌이야. 저 멀리 돌이야?
그, 둘, 어,
바로 앞에.
아, 확인.
니 가야 된다. 글로 나가면 맞아. 왼쪽으로 떨어지고.
돌아. 이제 라.
이제 좀 주변 봐. 엎드려 있는 오른쪽 전방에 연막.
오른쪽에도 있네.
쟤네들 교전 중. 왼쪽 애들 진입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자. 엄폐 끼고. 참 전방 한시 방향.
그 앞에 뛴다. 아.
뒤에 쪽으로 붙어. 뒤쪽으로 붙어서 한 명씩 잘라먹자. 교전 혼전 틈타서. 전방 위에 오른쪽 지금 3시. 거기 그렇지. 나이스. 왼쪽에 하나 더. 왼쪽 연막. 나이스. 아 까비.
와.
아,
얘 살린다. 아 까비.
아, 집 구조가 애매해가지고, 씨, 그 새끼들 못 샀다.
네가 엄폐 없이 싸워서
그것도 급해가지고.
건너오는 거는 뭐 시야가 좁아서 어쩔 수 없었는데
좀만 천천히 해야 되는데.
네 엎어진 장면은 좀
거의 못 맞췄어.
생각할 시간이 있었는데 네 일단 쏘고 보자 이런 느낌.
그러니까 쟤들이 못 봐가지고. 어,
음.
동포 잘해줬는데 동포가 건너오는 거 하나 자르고 마지막 쟤네들 들어오는 상황에는 니 거 봐서 잘 못 봤는데. 까비?
마지막에 위에 있는 애 두 발 맞추고 걔 뚜껑 벗기고
음. 그래, 동포가 확실히 냅다 쏘는 건 잘해.
응.
근데 너무 냅다 쏴서 문제인데.
뭐라는 거야?
에라, 이게 나
그러니까 그 망설임이 나랑 총호보다 없어.
옛날부터 그랬잖아.
냅다 쏘는 거.
<laughs> 나 잠깐만.
쏠, 쏠, 쏠게 당당당당당.
존나 그냥 막 쏴. 맨 처음엔 그냥 막 쐈는데 저 새끼. 아니야, 아니지. 쏠게 당이 아니라 쏠당당당당당.
깨 당당당당.
깨랑 한꺼번에 가지. 아 씨발 똥 쌀라 그랬는데.
똥 쌀라.